여러분 안녕하세요. 레트로 라이드 리뷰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형 KAI FA-50 파이팅 이글 제트기에 대해 깊이 있게 다뤄보려 합니다. 이 전투기는 대한민국이 자랑하는 최첨단 경공격기이자 훈련기로서 세계적으로도 꾸준히 주목받고 있는 기종입니다. 성능과 기능 면에서 이전 모델들과 비교했을 때 얼마나 발전했는지, 그리고 조종사와 공군 운용에 어떤 변화를 가져왔는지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에프에이 오십은 원래 훈련용 티 오십 골든이글을 기반으로 개발된 전투기로 대한민국의 방위산업 기술력을 집약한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최신형 모델은 특히 전자장비와 무장 운용 능력에서 눈에 띄는 업그레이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신 AESA 레이더가 장착되어 다수의 표적을 동시에 탐지하고 추적할 수 있으며 전장 환경에서의 생존성과 대응 능력이 더욱 강화되었습니다. 이 점은 현대 공중전의 필수적인 요소이자 국제시장에서 경쟁력을 확보하는 핵심입니다. 엔진은 기존보다 개량된 터보팬 엔진을 사용하여 더 높은 추력과 연료 효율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최고 속도와 기동성이 향상되었으며 장거리 작전 수행 능력도 개선되었습니다. 실전에서는 단순히 속도와 힘만이 아니라 얼마나 안정적으로 다양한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지가 중요한데 FA-50 이천이십육형은 이 부분에서 훌륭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무장 탑재 능력 또한 크게 강화되었습니다. 단거리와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은 물론 정밀유도 폭탄과 공대지 미사일까지 자유롭게 장착할 수 있어 멀티롤 전투기로서의 진가를 발휘합니다. 특히 최신형 스마트 무기와의 호환성이 가능해져 전술적 유연성이 크게 확대되었습니다. 이러한 능력은 단순히 국방 목적뿐 아니라 해외 수출 시장에서도 강력한 매력 포인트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조종석 내부는 최신 디지털 글래스 콕핏으로 업그레이드되어 조종사의 상황인식 능력을 극대화했습니다. 직관적인 디스플레이와 통합 제어 시스템 덕분에 조종사는 복잡한 전술 상황에서도 신속하게 의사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또한 helmet mounted display 시스템과 연계되어 시야각 내 목표물을 직관적으로 조준할 수 있어 전투 효율성이 극대화됩니다. 방어 능력 또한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전자전 장비와 레이더 경보 수신기 그리고 적외선 유도 미사일에 대응할 수 있는 flare dispenser 등이 탑재되어 적의 공격으로부터 기체와 조종사를 보호합니다. 이처럼 공세와 방어 능력을 모두 갖춘 에프에이 오십은 중소형 전투기임에도 불구하고 대형 전투기 못지않은 성능을 보여줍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업그레이드에서 주목할 점은 단순히 성능 향상뿐 아니라 운영 효율성에도 신경 썼다는 것입니다. 유지보수 체계가 개선되어 정비 주기가 늘어났고 부품 교체가 간편해져 운용 비용 절감 효과가 있습니다. 이는 실제 전력을 유지하는 데 있어 중요한 요소로 특히 동맹국 및 수출 고객에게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부분입니다. 에프에이 오십은 이미 여러 나라에서 도입을 검토하거나 운용 중인 기체로 글로벌 시장에서 입지를 넓혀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최신형 모델은 이러한 흐름을 더욱 가속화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대한민국이 자국 기술로 설계 제작한 이 전투기가 국제 무대에서 성과를 거두는 것은 단순히 산업적 성취를 넘어 국방 자주권을 강화하는 중요한 발걸음입니다.
결론적으로 KAI FA-50 파이팅 이글 이천이십육 년형은 경공격기와 훈련기의 경계를 넘어선 다재다능한 전투기로 자리 잡았습니다. 최신 전자 장비와 강력한 무장 플랫폼, 안정적인 운용 효율성까지 갖춘 이 기체는 현대 공군이 필요로 하는 모든 조건을 충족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앞으로 이 기체가 세계 각국 공군에서 어떤 역할을 해나갈지 그 행보가 기대됩니다. 레트로 라이드 리뷰에서는 앞으로도 최신 항공기와 다양한 탈것들에 대한 깊이 있는 리뷰를 전해드릴 예정이니 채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비행기.